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올바르게 인도해 주시는 무한히 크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이 거룩한 날을 기억하고 은혜로운 자리에 부름받게 된 줄 믿고 감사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이 세상을 본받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가장 가장 필요로 하는 뜻을 깨닫고 헤아리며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여전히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기도드리는 사람이 되지 말고 내가 이 어려운 시대에 직업을 잃어버린 사람들, 호구지책을 해결하지 못하는 집을 떠나 살고 있는 거리의 사람들에게 있어 오늘 그들에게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있는가를 생각하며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백성 동대문교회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민족 구원의 터 동대문교회 108년의 역사를 갖게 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분쟁에 많은 시련도 있었고 또 신앙의 순수성을 빼앗기는 그런 어려운 위기도 있었지만은 잘 극복하고 오늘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21세기를 향해서 이 교회가 메말라 버린 나무가지와 같이 쓸모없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시고 새싹이 돋아나서 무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원히 살아계심을 입증하고 그리스도의 현존을 증언하는 거룩한 신앙 공동체, 선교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민족이 지금 남북으로 분단되어 동족끼리 형제 자매끼리 원수가 되는 불행한 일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일에 이 교회를 주여 화해 화목게 하는 자로 써 주시고 평화의 도구로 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곳에서뿐만 아니라 북녘에서도 이루어 갈 수 있는데 주여 십자가를 지고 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좋은 날, 이런 날에도 여전히 세상 일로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사모함으로 생존의 위협에서 해방받는 당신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 이 나라를 주여 통치하는 못 대통령과 그 밖에 그 계층들을 늘 겸손한 마음으로 일하도록이 시시때때로 견책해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비우도록이 주의 성령으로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혹이라도 오만한 자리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허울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웃음거리가 되는 독주를 행하지 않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우리는 이 나라와 이 나라 모든 백성들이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며 살지언정 다시는 어리석은 서로 미워하고 분쟁을 일삼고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을 잃어버리거나 재산이 파괴당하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이 한반도를 금수강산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님, 오늘 마음이 허전한 사람들, 의지 없는 사람들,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들 모두가 주여 마음을 비우고 자기를 이기고 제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설교하게 하옵시고 이런 사람들과 함께 노래 부르는 우리 성가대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모두의 기도가 하느님이 보시기에 듣기에 아름답고 흠향할 만한 산제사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선한 사람으로 승리하는 자라 그 후손들에게 그 이름을 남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 모든 사람의 마음에 흡족한 은혜로 가득 채워 그들이 이 세상을 본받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이 거룩한 예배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느 날 예수님과 그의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런 이야기들 중에 금식 문제가 대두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늘 마음에 의아하게 생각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고 즐기는 그런 풍토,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의 제자들마저도 금식을 하는데 예수의 제자들은 전혀 그런 기미를 보이지 아니하고 금식 같은 것과는 거리가 먼 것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에게 그 문제를 가지고 문의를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오늘 설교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분들을 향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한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새 포도주의 힘을 낡은 가죽 부대가 견디지 못해서 가죽 부대는 가죽 부대대로 쓸모없게 되고 포도주는 다 쏟아져 없어지게 된다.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새 것을 좋아합니다. 우리가 입는 옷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은 저마다 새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자신이 몸담고 있는 교회나 사회나 학교는 새롭게 변화되는 것을 별로 원치를 않습니다. 모두가 옛것을 그대로 지닌 채 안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도 예수의 입을 통해 전해진 말씀, 묵은 포도주를 먹은 사람은 묵은 포도주도 좋다 그렇게 말한다고 했습니다. 옛것에 젖어들면 새 것에 대한 반응이 아주 나쁩니다.
그렇게 새 것을 좋아하면서도 실제 자신이 몸담고 있는 조직은 그 그릇은 새 것이 되는 것보다 옛 것을 그대로 보존하는 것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도 건국 이념이 민주공화국으로 세워졌어요. 그런데 초기에부터 그 민주주의를 구현할 만한 그런 그릇을 준비하지 못하고, 민주주의는 민주적인 정부에 의해서 구현돼야 하는데 친일파들, 경찰서장들이 그대로 이 나라의 내무장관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허울만 민주공화국이지 실제는 군국주의, 식민통치주의의 잔재 아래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50년 역사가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들이 이 나라의 권세와 영화를 한 손에 쥐고서 주물락 그래서 오늘까지 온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 다 보존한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사람들은 진리를 추구한다고 하면서도 항상 진리를 거사리는 그런 의식구조, 그런 행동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현한다. 우리는 그 말을 기도할 때마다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하나님의 나라에 통해서만이 그 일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성취되는 것이지 아무 데서나 성취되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이 돈독해지는 길도 믿음의 모임인 이 교회를 통해서 뿌리가 깊어지고 더욱 인간적인 연대감이 두터워져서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랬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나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은 나는 옛사람이 아니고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장기천이요, 그 송선철이요, 그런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예수 믿으면서도 옛 것을 벗어나지 못하면, 옛 방식에 얽매여 있다면, 옛날 자신의 정욕대로만 살아간다면 그것은 자신을 위해서도 매우 부끄러운 일이 되고 하나님께는 욕이 돌아가는 결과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사람은 모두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 새로운 피조물은 어떻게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존재로 살아갈 수가 있는가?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지 아니하면, 사회 분위기를 평화 분위기로 바꿔놓지 아니하면 화목케 하는 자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경쟁심이 지배하고 다스리는 그런 사회 속에서는 화목케 하는 일을 하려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환경을 평화적인 사회로, 그런 분위기로 갖고 가야만 내가 새로운 사람으로 새롭게 거듭난 인간으로서 정체성을 지닐 수가 있고 인격을 도야할 수 있고 그리고 사회 봉사를 온전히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선봉병원을 지원하는 문제 때문에 도착해서 그날 밤 그들을 환영하는 만찬을 제가 베풀었습니다. 500달러 이상 되는 돈을 들여서 잘 저녁을 대접하고 내일 말하자면 우리 한국인 의사들이 거기 가서 일할 업무를 개시하는 그런 예식을 갖추기로 약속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이튿날 아침 9시가 됐는데도 자동차가 오지를 않아요. 우리는 그때부터 초조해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또 뭐 이 변동이 일어나는가 보구나. 아닌 게 아니라 한 10시쯤 돼서 차가 와서 가보니까 개소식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없느냐? 그저 이렇게 와서 조용히 조용히 그냥 그저 우리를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개소식을 할 때 거기에 필요한 개소식을 한다는 프랭카드를 만들어 가지고 갔어요. 붙이는 거는 여러분이 그곳의 행편대로 붙이더라도 이거 붙이고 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해달라고 그래요. 우리는 일하기 위해 간 것이지 그거 붙이기 위해 간 건 아니니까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해서 양보는 했는데 왜 안 되느냐 하는 것을 알아보니까 평양에서 오는 높은 사람이 말하기를 그 글자 가운데요. 저 파란색 있죠? 하늘색이. 저 곤색이. 그 대한민국 국기 중에 빨간 거하고 파란 거 그게 있죠? 그 글씨로 써서 안 됐다는 겁니다. 이런 사회 분위기에서 우리가 화목해 하는 자로 제대로 살 수 있겠는가? 일할 수 있겠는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항상 화목해 하는 일을 힘쓰지 아니하면, 이건 사도 바울이 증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하나님께서 화목해 하는 직책을 그들에게 주었다. 할렐루야. 우리는 늘 평화의 도구가 될 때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평화의 도구로 살아갈 때 예수의 복음이 나를 변화시키고 그리고 우리 사회를 구원하는 역사를 일으킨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새 포도주가 예수의 복음이라면 그 복음을 수용할 수 있는 그 가족 부대는 평화의 사회 분위기입니다. 평화 사회를 건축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때야말로 우리 사회를 평화케 하는 일에 도구가 되어 살아가므로 예수의 복음을 올바로 심고 선포하는 일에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나는 여러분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곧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밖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바울은 그리스 문화권의 중심 도시인 아테네 가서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설교했습니다.
그의 철학과 그의 자연과학의 지식으로 하나님이 사람으로 현존했다는 이 사실을 변증하려고 무던히 애를 썼습니다. 얼마나 말을 잘했던지 사람들은 모두 바울을 일컬어서 허메스 신이다. 그래서 허메스 신이라는 말은 희랍어로 번역하는 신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아주 지식이 많고 아주 말 잘한다 그런 뜻이죠. 그러나 그는 거기에서 참담한 좌절을 느끼고 그가 발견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이외에 다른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터득한 것입니다. 복음이 만일 새 포도주라면 십자가는 그 포도주를 담는 새 가죽 부대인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의 복음이 역사의 진리가 되고 인생의 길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마다 예수의 고난의 문제를 연상하게 됩니다. 또 동시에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연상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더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다르지 아니하고 평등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던 그 시대에는 유대인들이 머릿속에는 그리스인들, 로마인들, 그 밖에 이방인은 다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은 특별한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우월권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유대인인 예수님 잘못되었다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우리 누가복음 15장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아버지를 곁에서 잘 모신 효자 아들과 아버지를 거사리고 집을 뛰쳐나갔던 탕자 아들 이야기를 우리는 압니다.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뭡니까? 사람이 볼 때에는 효자가 따로 있고 탕자가 따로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이 볼 때에는 탕자도 효자도 같은 당신의 아들이라 이 말이에요. 십자가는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모든 인간적인 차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만일 새 포도주라고 말한다면 그 새 포도주를 받아들이는 것은 십자가입니다. 예수의 정신이, 예수의 교훈이, 예수의 삶이 구현되는 길은 십자가를 통하여 구현되었던 것입니다. 동대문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새 포도주를 받은 사람들, 새 가죽 부대가 돼야 합니다. 항상 십자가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고린도전서 2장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의 말과 나의 설교는 지혜에서 나온 그럴듯한 말로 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보여준 증거로 한 것입니다. 바울은 인간적으로 아주 모든 사람을 뛰어넘는 특별한 권리와 자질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첫째는 그는 로마 시민권이었어요. 당시 유대인으로서는 로마 시민권을 얻는다는 것이 특권 중에 특권이었습니다. 그는 지식으로 말하면 가장 뛰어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울이 겪은 기적, 기사 이적으로 말하면 사람을 놀라게 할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심지어 그가 옥에 묶인 몸으로 갇혀 있었는데도 옥문이 저절로 열리고 묶인 몸이 자유롭게 풀어지는 이런 신비한 경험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이가 설교할 때에는, 그가 복음을 전할 때에는 로마 시민권이라는 그 권리를 가지고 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습득한 해박한 지식으로 한 것이 아니었어요. 자신에게 임했던 그 놀라운 기사 이적의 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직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성령은 예수 복음을 성취해가는 가죽 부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성령 강림을 사모하고 간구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들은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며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37장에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거리에 버려진 마른 뼈다구처럼 메말라 마디마디 다 떨어져 흩어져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보잘것없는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그 이스라엘의 마른 뼈다구들에게 들어가니까 그 뼈다구들이 새 기운을 얻어 자기 뼈마디를 연결시켜가며 마침내 새로운 이스라엘 군대를 형성했다는 환상적인 이야기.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 민족의 구원의 문제도 성령을 통해서만이 성취될 수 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나라가 일본에 먹히기 전에 봉건 영주들이 통치하던 그런 사회였습니다. 해방 후에는 공산주의, 자본주의 이러면서 남북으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봉건 그 영주들이 다스리던 시대, 왕조 시대는 끝났지. 일본에 의해서 망했어요. 공산주의는 공산주의 종주국인 러시아가 소련이 망하면서 서구의 공산주의는 다 문을 닫았어. 오직 중국과 북한만 그대로 공산당을 유지하고 미국 쪽에 있는 그 쿠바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본주의, 공산주의가 망하니까 모든 이 남한의 사람들은 자본주의가 이겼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공산주의는 본래의 정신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망한 것입니다. 공산주의가 나쁜 이데올로기 돼서 망한 게 아니라 공산주의는 공산주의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망한 것입니다. 자본주의도 요새 지금 얼마나 어려운 시련 속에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까? 이런 것들이, 이런 이데올로기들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지금 제3의 대안으로 이제 우리가 발견하고 우리가 이제 찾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이 백성들이 거듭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 이 나라의 통치계층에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부정을 많이 행했습니까? 나라를 팔아먹지 않았을 뿐이지 실상 속은 다 간까지 빼먹은 이 지경이 된 것입니다. 자기 기업은 허우대만 남겨놓고 그리고 미국으로 유럽으로 자기 재산을 다 빼돌린 이런 기업의 구조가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어떻게 이 새 공화국이 이 나라를 구원하고 바로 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안 돼.
성령의 기운으로 이스라엘 마른 뼈다구들을 다시 생기를 부여하고 다시 제 자리를 찾게 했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이 성령의 운동을 통하여 사람을 바로잡는 일을 통하여 예수의 복음이 예수의 복음으로 구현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런 일에 민족 구원의 터 동대문교회 성도들이 함께 하십시오. 하나님은 지극히 약한 자들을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고 하였으니 이 말씀을 믿고 그대로 기도하며 그대로 실천하는 당신의 자녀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